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미시 사곡 광역전철 개통 최대 수혜 지역인 사곡동 상가 있는 원룸 매매입니다. 오늘 위치는 2차선 대로변에 접해 있는 신축화된 매물로 바로 옆에는 국가 산업단지 1공단, 2공단, 3공단이 있어 공단 근로자들도 많이 선호하는 위치입니다. 주변에 홈플러스, 이마트, 롯데마트가 있어 생활에 편리한 인프라가 아주 좋으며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도 인접해 있어 임대수요 풍부합니다. 구미의 삼성전자 I 데이터센터 건립에 8조 투자와 사곡 광역전철 개통으로 요즘 주목받고 있는 사곡동 매물입니다. 매물 상세 내역입니다. 사용 승인 연도 2011년 2023년 올 리모델링, 대지 93평, 건평 170평, 매매금액 9억 8천만원, 임대보증금 5억 2천만원, 융자 3억 8천만원, 인수가 8천만원, 월 425만원, 이자 158만원, 이자 제외 266만원, 수익률 40%입니다. 1층 상가 1개 8대 주차 가능 주차창, 2층 투룸 1개 미투 3개, 3층 3룸 1개 미투 2개, 4층 3룸 1개 미투 1개 원룸 1개, 총 상가 포함 11세대입니다.